안녕하세요, 서들입니다. 몇 달 전에 처음으로 언급되면서 이슈되었던 퇴직연금 기금화 관련 기사가 요새 다시 슬슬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서 퇴직연금 기금화로 검색하고 최신 뉴스를 살펴보면 퇴직연금 수익률 끌어올리기 위해 기금화 추진한다는 기사를 날짜별로 볼 수 있는데요. 국민연금 불신이 워낙 큰 요즘이라 기금화라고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부터 떠오르다 보니 설문조사 결과도 기금화 찬성은 30.9%, 중립적 답변 50.3%, 반대 18.8%로 여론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곧 40대가 되는 서대리도 국민연금을 제대로 못 받을 것 같아 국민연금에 대한 인식은 좋지 않지만 기금화 자체만 놓고 보면 그렇게 나쁜 게 아닙니다. 악덕 사업주로부터 퇴직금 보호 등 장점도 많은 방식입니다. 저의 퇴직연금dc 롤모델인 미국 401k나 호주 superannuation 모두 대표적인 기금형 퇴직연금 제도입니다. 미국인들이 은퇴할 때 퇴직금으로 10억이 생기는 이유가 퇴직금을 예금으로 두지 않고 직장생활하는 20년, 30년 동안 주식 투자로 굴렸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미국의 좋은 사례를 본받아 한국도 퇴직연금 기금화 추진해서 현재 2%대인 퇴직연금 수익률을 국민연금처럼 7에서 8%로 끌어올린다는 게 정부 계획입니다. 계획대로 수익률이 8%로 올라가면 퇴직연금은 얼마나 불어날까요? 매년 쌓이는 퇴직금이 300만원이고 지금처럼 연평균 수익률이 2%라면 10년 후에는 3,351만원, 20년 후에는 7,435만원, 30년 후에는 1억 2,414만원이 됩니다. 반면 수익률만 8%로 오르고 매년 쌓이는 퇴직금은 300만원 동일하다면 10년 후에는 4,694만원, 20년 후에는 1억 4,827만원, 30년 후에는 3억 6,704만원이 됩니다. 초반 10년은 둘의 차이가 얼마 안 나지만 20년 후에는 거의 2배가 되고 30년 후에는 3배가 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수익률이 올라가거나 매년 쌓이는 투자금이 늘어날수록 은퇴 후 받게 될 퇴직금이 더 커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지금 계산은 30년 동안 월급이 같다는 계산입니다. 실제로는 연차가 쌓일수록 월급과 퇴직금도 늘어날 테니 시뮬레이션보다 퇴직금 총자산은 훨씬 불어날 겁니다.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퇴직연금 기금화를 반대하거나 안 좋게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상 모든 일이 그렇듯이 의도 자체는 정말 좋지만 결과는 좋지 않은 케이스가 많습니다. 아직 세부 내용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현재 퇴직연금 기금화 관련해서 논의되는 내용들을 보면 충분히 우려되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퇴직연금 법안 발의한 내용을 보면 퇴직연금 공단을 새로 만들거나 국민연금공단이 퇴직금도 함께 관리하는 방식이 주로 논의되는 것 같습니다. 국민연금처럼 퇴직금을 한데 모아 한 번에 투자 관리하면 규모의 경제로 효율성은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기금화까지는 좋지만 정부기관이 관리하는 것만큼은 부정적인 인식이 강합니다. 국민연금 고갈이 뻔한 미래인데도 제대로 개혁하지 않고 오히려 소득대체를 올리는 모습을 보면서 퇴직연금이 정부기관 관리로 들어갔을 때 정치적인 개입으로 국민연금 엔딩을 걱정하는 것이죠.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지금 같은 사회 분위기면 퇴직금도 국민연금처럼 소득 재분배 역할로 사용할 가능성이 생각보다 높아 보입니다. 현재 국민연금 영원이 유력한 30대가 국가 주도보다 금융회사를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공무원과 공공기관 종사자의 42.3%가 공정경쟁에 회의적이라는 결과도 관치금융 결말을 잘 알고 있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같은 기금형 제도라고 하지만 현재 한국에서 논의되는 방식과 미국 401k는 디테일이 다릅니다. 현재 한국은 사람들이 걱정하듯이 정부든 금융회사든 별도 기관에서 알아서 운용하는 방향으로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미국과 호주는 개인이 투자 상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직접 선택하지 않으면 디폴트 옵션으로 알아서 투자됩니다. 다행히 지금 논의되는 방식은 저처럼 직접 투자하고 관리하는 사람은 그대로 하게 냅두고 별도로 운용하지 않는 사람들과 신규 가입자, 희망자만 기금형으로 따로 굴리는 방향으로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제 퇴직금이 강제로 편입되는 게 아니라면 저는 앞으로도 지금처럼 미국 ETF 투자로 계속 굴릴 겁니다. 기금화 추진하는 이유가 수익률 끌어올리기고 그 방법이 전문가가 직접 관리입니다. 하지만 S&P 글로벌의 스피바를 보면 세계 어떤 나라도 투자기간이 20년, 30년 되면 시장지수 이기는 펀드 매니저가 거의 없습니다. 스피바에서는 15년까지 나오는데 15년만 돼도 무려 펀드의 88%가 S&P 500한테 졌습니다. 투자기간이 20년, 30년으로 늘어나면 이 비율은 더 올라갈 겁니다. 어차피 중도 인출도 못하게 막고 20년, 30년 굴리게 만들 퇴직금이라면 굳이 전문가가 필요 없다 생각합니다. 12%라는 낮은 확률을 위해 전문가 쓰느니 시장지수 ETF나 주식, 채권, 자산배분 TDF 펀드 등을 디폴트 옵션에 넣어두는 게 훨씬 쉽고 효율적으로 대한민국 퇴직연금 수익률 올릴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오히려 1, 2년 짧은 시간에 높은 수익률 얻어야 할 때 전문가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취지로 서대리는 2019년 8월 시작한 개인연금과 2020년 1월 시작한 퇴직연금 DC에서 시장지수 ETF만 열심히 사고 특별한 행동을 취하지 않았는데요. 누군가에게는 낮은 수익률일 수 있지만 저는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합니다. 퇴직연금 원금이 3,600만원이고 현재 계좌 총자산은 6,760만원입니다. 좋은 시장일 때 투자한 영향도 있지만 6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퇴직금이 거의 2배로 불어났습니다. 연평균 수익률 8% 기준 총자산 2배 되는데 9년 걸립니다. 투자를 잘하기 위해 특별히 하는 것은 없습니다. 월급 받으면 적립식으로 ETF 사고 퇴직연금 들어오면 ETF 매수하고 이게 전부입니다. 퇴직연금 수익률이 8% 넘는 미국 직장인들이 우리나라와 다르게 투자에 관심이 정말 많고 투자를 잘해서 수익률 높은 게 아닙니다. 미국도 예전에는 우리나라처럼 퇴직연금 수익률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2006년 연금보호법과 적격 디폴트 상품 제도가 도입되면서 지금의 401k 명성이 생겼습니다. 한국과 다르게 미국 디폴트 옵션에는 예적금 같은 원리금 보장 상품이 전혀 없는데요. 투자자의 별도 지시 없이 디폴트 옵션으로 선택된 상품에서 손실 나도 법적 책임을 지지 않도록 한다는 연금보호법 면책조항 덕분이죠. 어떻게 보면 강제지만 미국인들이 신경 쓰지 않아도 퇴직금이 자연스럽게 주식시장에 들어가고 좋은 시장 흐름을 만나 퇴직금 백만장자가 된 것입니다. 적립식으로 미국 시장으로 돈이 들어가니 미국 주식시장 자체를 끌어올리는 선순환 역할도 하고요. 잠들어있는 한국 퇴직금을 깨우기 위해 국민연금이 관리하거나 별도 기금 설립해서 운용할 필요 없이 디폴트 옵션만 손봐도 충분한 이유입니다. 제프리 산젠바워 교수의 말처럼 투자 지식이 없는 일반인의 경우 선택지가 많을수록 가장 보수적인 결정 내리기 때문에 한국인들이 자연스럽게 원리금 보장 상품을 선택한 것입니다. 지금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 올해 2월 나온 기사를 보면 디폴트 옵션에서 원리금 보장 상품 선택 비중이 무려 88%였다고 합니다. 디폴트 옵션 제도 도입 의도가 퇴직연금 수익률 개선이었는데 전혀 나아지지 않은 것이죠. 결정적으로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퇴직금에 대한 이미지가 최후의 보루 느낌입니다. 한국경제신문 설문조사에 따르면 퇴직연금 운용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이 원금 보장성이 48.5%로 1등, 투명성이 41.3%, 2등이었습니다. 운용 수익률도 32.9%로 3등이지만 원금 보장에 대한 니즈가 절반 가까이 된다는 것이죠. 국민연금 같은 공적연금 이미지도 안 좋은데 여기에 퇴직연금까지 이런 식으로 관리하고 만에 하나 시장이 좋지 않아 수익률까지 떨어진다면 여론은 나빠지기만 할 겁니다. 만약 정부가 퇴직연금 제도를 미국과 호주를 벤치마킹할 의도라면 우선 지금 시행 중인 디폴트 옵션에서 원리금 보장 상품을 빼버리고 면책 조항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투자에 대한 인식이 조금씩 바뀌고 난 다음 401k처럼 기금화하면서 개인이 직접 투자 상품 고를 수 있게 해주면 목적인 퇴직연금 수익률 올리기를 쉽게 달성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국민연금이 함께 운용하거나 별도 공단을 만들어서 퇴직금 관리한다 그러면 안 좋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겠지만 솔직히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퇴직연금 기금화가 제2의 국민연금화를 위한 빌드업처럼 보입니다. 만약 국민연금처럼 제가 투자 종목과 방법을 선택할 수 없거나 하나의 기금에서 통합 관리하는 식으로 제도가 바뀐다면 저는 지금 다니는 회사 퇴직연금 DC도 어떻게든 방법 찾아 중도 인출한 다음 IRP로 옮겨둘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일의 핵심은 직장인들의 퇴직연금 수익률이 낮기 때문입니다. 제 주변에도 퇴직연금 DC인데 예금 100%이거나 아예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여전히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분들의 예금이 투자 상품으로 조금씩 들어가야 계좌 수익률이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안 좋은 방향으로의 기금화 논의도 더 이상 생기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주변에서 퇴직연금 이야기 나오면 미국처럼 TDF 펀드라도 조금씩 투자해 볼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안내해 줘야겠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도 주변에 알려줘서 모두 함께 한국 퇴직연금 수익률을 끌어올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